어. 음.
우리가 말씀하시죠, 대장.
아, 왜 하필 사도야. 에이. 음.
업그레이드 완료.
광부! 에잉. 아. 와, 이걸 담즙을 맞는다고. 허. 음. 비밀작전 임무. 허허. 광.
사신이 두렵지 않나?
부. 젠장. 드라군 잡을걸. 너무 약하네. 아.
일단은 업이야 이러면
군단이 자라난다.
하고요. 다음 턴도 업해가지고 보사 발견부터 봐야겠다. 와, 뭐야 벌써 사렙? 얘랑 그거 했나 보네. 건보 사렙 달리는 게 제일 무서워 지금 팩에서. 제발 뜨지 마라. 아무것도 뜨지 마라. 저그 토스만 잔뜩 떠라.
군단이 자라난다.
으아! 뭐 이리 많아 쟤는 또. 악령 있는 거 봐서 이미, 이미 도, 뭐야 넣었다고? 아이고 세상. 코브라 발견해서 코브라 찾았나? 헤헤. 얘 나간 애야? 아, 해방선 나간 거네? 이거에 진 거임? 개봐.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거 뭐 어쩔 수 없지. 카락스 집죠.
군단이 자라난다.
아이, 나와도 불멸자야. 아. 카락스는 너무 운에 따른 뽑기 실력이 너무 심해. 리버가 안 나오는 게 참. 체력 왜 이래요?
뭘 날려버릴까요?
음. 하, 큰일 났네 이거. 음.
기다리고 있습니다.
좆된 거 같다고 알리세요. 다음 턴에 이러면은 카락스에다가 애매하다. <laughs> 제발 카락스님 나와주세요.
군단이 자라난다.
아, 불멸자만 잔뜩 들어가네. 그러지 마. 제발. 좋아.
어, 다행히 육사밖에 못 찾았다 이번엔. 육사 바보짓! 육사 행동. 육사 행동.
홍어는 차가운 것.
아, 진짜. 하하. 쉽지 않구만. 아, 카락스 넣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다.
차원장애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원히
쭉 계속하시죠.
다음은 뭘로 하지?
군단이 자라난다.
오, 리버. Hi. 이야, 씨. 아, 진짜 바이킹 저거. <laughs> 오, 멍청해. 또 너 날아갈 거잖아. 우잉. <laughs> 아, 진짜. 와, 미쳐버리겠다. <laughs> 이게 광대지. 미친 광대. 말이 되냐 저거? 어? 이걸로 해야겠구만.
듣고 있습니다.
갑옷.
음흠. 음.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오, 다전. 승천자 넣었으니까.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이 불쌍한 해방선을 보십시오. 주인에게 버려진 해방선. 너무 불쌍하다. 너무 불쌍해. 아이고, 오늘도 감사합니다. 미션 고맙습니다. 아무래도 아무도 복귀원을 못 찾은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어둠을 내쫓으리라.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음.
내 능력을 원하는가?
송신바람.
소환 완료. 짠!
음. 지원군 소환. 승천자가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 동료원 팔아볼까? 아, 팔아야 되나? 여기 들어갈 것 같은데. 설마 들어가겠어요.
소환 성공.
아!
역시 그 종족.
리버 들어. 하, 괜찮아, 리버 정도. <laughs> 리버가 제일 뼈 아픈데 이런 씨새끼. 플레이팅. 정말아, 적은 바이킹이다! 멍청이들. 악령 없으면 내가 이겨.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얘 뭔데 벌써 육 렙이야? 오.
아라콘 메시아자.
오.
공허는 차가운 것.
소환 완료.
오,
현재 최대 출력.
오케이.
영원한 영광을 영원히 섬기리라.
좋았다. 어, 진짜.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다섯 개. 승진식 없어도 승진식을 쓰는 방법. 이것이 승진식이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아니 뭐지? 왜 이렇게 약해? 나가네야 얘도? 아닌데? 그냥 안 풀렸나 보다. 어, 이거는 뭐죠 얘는? 알 수가 없네 이거. 육 렙 삼 렙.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오, 망각 하나 더. 망각 꿀잼.
전장 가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이걸 원했어. 오케이, 좋았다. 그렇습니다. 망각게임입니다. 카락스의 승천자 열심히 들어가니까 한잔해. 나 벌써 네 번째 넣는 거야 이거까지 넣으면. 음, 불사조도 반반. 수리비행정이요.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 안 나와.
소환 완료.
여기 결국 복귀원 못 찾았어. 아, 이거는 사팔덱이네. 음. 안 좋은데. 다행히 함대 하나. 정순 있고. 아, 저거 뭘로 잡지? 승천자로 잡아야 되나? 아, 역시 영멸자가 세긴 세다. 승천자보다. 어? 복귀원이 있네요? 그래서 찾아 넣었네, 복귀원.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아, 체력 비례 아니고 그냥 불판임. 음.
와우.
어? 아니? 그냥 불판입니다. 바닥 장판 딜이야. 정화자 군단. 아, 이거 파상이 안 뜨네. 오케이, 중복 찾았어. 이러면 에너지 몇이지? 좀 더 넣어야 돼. 아, 다전이 다섯 개만 더 나와주세요, 다전님 제발.
소환 완료. 짠!
음. 어, 넣었네. 분수자. 세다. 세다, 세. 근데 뭐가 있길래 분수자를 넣었지? 뭐임? 음.
전투가 기다린다. 말하시오, 집행관.
어?
와우.
어? 근데 이건 재구축이 맞아. 어. 십구, 십. 정화자 온다. 이만. 하... 굴절 합시다. 태연. 아, 다전 마렵다. 네, 이거 다전 넣어도 승천자가 스물하나라서, 아니 미친 존나 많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음. 승천자 스물한 개는 진짜 개 많은데? 탱크는 저거 공호지용도.
가자, 승천자! <laughs> 승천자 딜량 봐라. <laughs> 야, 씨. 바이킹! <laughs> 죽으러 내려옵니다. 어휴, 이게 승천자 덱인가? 아. <laughs> 아, 개웃기네.
시스템 이상 무.
더 넣어. 무지하게 많이 넣어, 승천자. 야, 이거 뭐 다섯 번 넣는데 이러면 삼십 마리 들어가는 거잖아. 와, 삼십 마리 말이 안 되는데.
소환 완료. 짠!
우와! 이게 뭐야? 살려주는데 샷! <laughs> 승천자 미친 딜량 봐라. 쭉쭉 올라가. 아, 하지만 아, 하지만 어? 뭐야? 아니, 이걸 전순. 오! 미쳤다 그냥. 한 판 더 할 줄 알았는데. 아, 공어 좀 아쉽지만 어쨌든 이김. <laughs> 아, 승천자 스물다섯 개. 아니지. 세 개, 이십사, 여섯 개, 삼십, 삼십 마리 맞네. 역시 승천자는 응? 토스덱에서 써야지. 오케이, 지지.